응? 뭐? 그렇겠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랜만이군요. 행운의 비입니다. <laughs> 음, 거짓말이고요. <clears throat> 오늘은 여기 예고한데도 요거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짧지만 오늘은 짧습니다. 네. 헬리콥터 뭐 저쪽에 보면은 비행기가 뭐 전용 비행기도 있고 엄청 많아요. 근데 이게 다 지금 이렇게 막 철골렘들이 다 이렇게 다 나사가 다 빠져 있는데 이유는 이게 지금 전쟁을 했어요, 우민이. 그래갖고 지금 여기가 다, 이거 뭐야 얘 여기 있었네. 아니 여기 많아요. 아주 지금 여기서 폭파당했고 그래갖고 지금 여기서 전쟁 중입니다. 물론 여기서는 아직도 지금은 이렇게 마을이 막 부서지고 철골렘이 다 부서지고 여기가 거의 본거지 수준인데 다행히 마을 쪽에서는 되찾은 기분입니다. 요즘 제가 폭죽 요, 여기 마인크래프트에 폭죽이 있는데요. 폭죽 어디있지? 여기다. 아, 여기다. 폭죽 이 있는데요. 음, 음, 음. 밝은 파란색 이게 뭐지? 요걸로 이제 여의도까지, 아니 여기 지금 여의도까지 열차를 연, 뭐. 근데 요거, 요, 요게 이제 비행기 모드랑 할 때 같이 추가된 건데요. 여기가 우민들의 본거지였는데 이렇게 미사일이 막 퍼부어갖고 거의 주, 우민들은 거의 바다 여기 강으로 모두 대피. <laughs> 철골렘 제가 엄청 많이 소환했어요. 여기가 뭐 거의 엄청 많고요. 그리고 여기 옛날에는 주민들도 조금 있었는데 다 도망갔어요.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지금 전쟁해갖고 이게 막 이 주년 기념비도 엉망, 엉망, 엉망이 되었는데 후에 나중에 복구 되, 됩니다. 여기는 뭐, 뭐야 이거. 예, 오늘은 어떤 거를 거행식을 할 거냐. 여의도까지 가는 노선을 한번 만들어 볼 텐데요. 예, 바로 삼 호선이 여기까지 하는 거예요. 물론 지상을, 지, 지하, 요즘 여기 그 삼 호선이 지하화, 이렇게 지하화 작업을 해서, 뭐야, 이상한데.
쓰레기 파고 있네. 아니, 어우, 시끄러. 스피커 줄여버리고. 지금 여기, 원래 여기 건너는 다리였는데 여기도 폭포. 제가 인공적으로 만든 겁니다. 뭐 그렇답니다. 바로 여기를 이렇게 섬, 여기를 섬 형식으로 만든 건데요. 뭐 인공적이라서 너무 뭔가 이상하죠. 예. 뭔가 이상합니다. 수, 다리 만드는 거 까먹고 있었네. 왜 만들도록 하죠. 아무튼 여기 삼, 이가 구한강역이죠. 역명판에 모두 이렇게, 이렇게 약간 발광 오지고 해놨어요. 그래야지 잘 보여요, 이게. 삼 호선이 여기까지만 돼 있는데 삼 호선이 쓸모없는 지역만 경유하더라고요. 예, 보시는 것 같이. shader도 안 껴놨더니 너무 이상하네요. 어, 뭐야, 주민들 비켜. 아니, 이런 건 없냐. 이거 막 쓸모없는 지역은 경유하고 있어. 인천역은 너무 막 교통체증이 불편해갖고. 삼 호, 일단 인천역은 여기 삼 호선이 일부러 추가해준 건데 사실은 외곽 지역만 다니는 삼 호선을 만들려고 했다가 지금 인천역을 대신 추가해준 거야. 거의 여의도 수준의 인천역을 추가해준 건데 뭐야 이게. 심지어 지금 시골역 쪽에 엄청 많아요 지금. 제가 소개해드렸나 이거 수영장? 안 소개해드렸나? 아무튼 여기 지금 시골역 쪽에 지금 우민들이 거의 막 판을 치고 다니고 뭐, 뭐 깜짝아. 누구세요? 서바이벌이 아니어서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여기가 이거 일 엑스선 타는 건데 여기는 골, 좁은 골, 골목이에요. 여기, 여기에서 여기 여기는 음, 여기는 비밀의 문이 있는데 딱 열고 들어가면 시골역입니다. 여기 제가 약간 비밀문 형식으로 만들어놨어요. 딱 주민마을 딱 여기 흙길이 있어요. 여기서 쭉 가면은 뭐야 이거 하면서 딱 문을 열게 이 그럼 시골역. 저게 저게 일 번 출구, 여기가 이 번 출구인데 이 번 출구는 거의 무서운 수준. 불쌍한 주민마을 다 파괴됐어요. 아무튼 오늘은 삼 호선을 지금 쓸모없는 집 역, 역만 경유하길래 제가 좀 경유. 지금 여의도는 거의 외곽 지역에 있어요. 신동구 쪽에 있는데 신동구는 뭐 별거 없습니다. 신동구는 한강 구 여기 한강역이 끝임. 그렇죠? 일단 한강역에서는 일단 일 호선과 삼 호선만 경유합니다. 일 호선이 외곽 지역도 다니다 보니까 일 호선은 거의 외곽을 돈, 외곽과 도심을 도는 열차예요.
삼 호선 여기 한번 연장해 보도록 하죠. 아, 이거 또 힘들게 됐네. 아. 물론 여기서 바로 여기 지하화 했으면 좋겠는데 제가 원하는 그림이 또 안 돼. 이유는 여기 바로 앞바다, 앞바다가 바다, 아니 강이에요. 힘들어. 이게 작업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바다에서 작업하는, 이게 물 있는 작업, 물 있는 쪽에서는 매우 작업하기 힘듭니다. 막 곡괭이를 막 부시면서 그걸 딱 막, 막으면서 아주 힘든 고난이도 작업입니다. 이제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돼요. 음, 콘크리트, 아, 찾기 어려워요. 그러니까 여기서 빠르게 콘크리트. 삼 호선 녹색 콘크리트나 청록색 콘크리트. 청록색 콘크리트는, 음, 그거 막으려. 레일, 레일도 필요하죠. 여기 딱 레만 치면은 이거 전동 동력 그리고 이렇게 많이 챙겨줍니다. 됐죠? 저기. 아, 그, 그, 이도 저기, 저쪽에 신성한강역, 거기도 이제 그, 그거 방식을 한번 해볼까? 용암. 용암을 좀 해볼까 하는데, 근데 그, 근데 그게 지상, 지하역인데 바다가 아닌 이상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음, 왜 레일을 안 꺼내고, 아이고. 이게 지금 서바이벌은 아니라서 좀 이렇게 막, 막 엄청 막 광부지라고 막 그런 일이 없을 것 같아요. 일단 하나씩. 인피 없어 나가세요. 필요한 것들만 챙기도록 하죠. 음. 빈틈이 없어. 비행기는 좀 이따 치워두고. 자, 그러면 지하로 들어갑시다. 후와 후와. 네, 일 호선, 일 호선이 가장 지하역이 많아요. 물론 처음에는 다 그냥 지상역이었다가 제가 지하역으로 다 한번 개설해보는데 진짜 좋더라. 지하가 확실히 나아요. 음. 이것도, 이거는 이게 처, 최초의 일 호선 지하역. 조금 올려갖고 이, 이거랑 경유가 되더라고요. 여기서 무단횡단은 금지하고요. 어차피 여기 들어가도 나갈 길이 없어요. 옛, 처음 여기 만들 때는 있었는데 이게 이제 그 노면전차가 이제 개통하면서 불편 못 나갑니다. 그냥 저 들어가면 안 돼요. 이게 숭례문역입니다. 원래는 사탕수수역이었다가 이게 노면전차야, 선로야. 이게, 이게 레드스톤 있는 데고 여기가 노면전차 선로예요. 얘가 위에를 지나가요. 그걸 바다 랜턴을 완전 뚫어버려갖고. 어우, 왜 주민들이 왜 이렇게 많아. 어, 이게 뭐야 이게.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뭐야 이건. <laughs> 약간 코가 무서워. 아무튼 노면전차가 이렇게 개통식을 열었습니다. 비켜봐. 잠깐만요. 저, 어우 무서워. 지하에는 주민들이 못 들어옵니다. 여기 위에서 보니까 되게 엄청 많네요. 사무. 자, 이제 일 호, 삼 호선을 뚫어보도록 하죠. 음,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돼요. 지금 거의 끝났어요.
음, 십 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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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불지하러 갑시다. 여러분 이렇게 막 뛰어야 합니다. 헛또또또또또또 동도동도동도동. 자, 일 호선 여기 한강역. 그럼 사-, 여러분들도 이렇게 실제 지하철역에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엥? 뭐야? 왜 버리, 뭐, 어떻게 버린 거야? 엥? 엥? 어떻게 버린 거지 방금? 자, 아무튼 그거 상관할 때가 아니고 초록색. 아, 이거 지하가 세, 세계에서 가장 힘들어. 지하가 세계에서 힘들어. 오, 흙길이라서 보인다. 어, 맞다. 바다 랜턴. 아, 지하라서 역시 바다 랜턴이 필요합니다. 아, 그걸 왜 안 챙기고 있어, 니. 어, 민순. 마이 손. 자, 어, 안 돼, 폭주. 안 돼. 안 돼. 폭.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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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시간 없는데 말이야. 으이. 자네가 날 대신해 줄 수 있겠나? 아니요, 못합니다. 못한 놈이 아니다. 감히 너에게 난 너의, 넌 나에게 실망을 주었다. 안녕, 넌 나에게 실망을 주었어. 어요? 이상한, 이상한, 이, 이상한 짓도 하지 마. 어머, 이거 봐봐. 물 막, 물 들어오잖아. 아, 어, 이거 봐봐. 막, 여기. 어우. 으다다다다다. 가자. 아, 이거 왜 물이, 아, 물 들어오잖아. 어, 뭐야. 어, 뭐야. 아, 철골렘들 왜 이렇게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왜? 잠깐만, 얘 비켜봐. 야, 비켜. 비키세요. 오. 아니, 난리가 났는데요, 여기 한강역? 갑자기. 순식간에 난리가 났어요. 어, 이거 되게 힘들겠는데? 이거 언제 다 작업하지? 이거 작업할 시간이 없는데. 저희 여의도까지 가야 한단 말이야. 오, 힘들어. 여기까지 어떻게 할까요? 과연 우리 이민준 씨는 어떻게 할 건지. 나중에, 아, 다음 편에 보자. 는 아니고 일단은 빨리빨리 합시다. 어우, 시간이. 아, 왜 골렘이들은 왜 여기 있는 거야? 아, 다 빠져버렸어. 내가 우민들한테 우민 좀 치우라고 했더니 다 빠졌어. 용서하지 않겠다. 이거를 설마 비계로 할까? 와, 최, 최초도 수중역입니다. 와우. 이거 되게 고난이도 작업이야. 오, 왜 끊겨있니? 이거 끊겨있어. 일단 여기를 스펀지 다 막으면서 해야 돼요. 참 힘든 고난이도 작업이야. 물이 들어오면 안 돼, 이게. 물이 엄청 많아. 그러니까 강이기 때문에 사실상 힘듭니다. 강에다가 인공적으로 섬을 만든 거다 보니까 되게 힘듭니다.
음, 기, 길이는 되게 잘, 짧, 짧네요, 뭐. 근데 이게 바다, 수중 작업이 세계에서 가장 힘든 마인크래프트. 세계에서 가장 힘듭니다, 이게 수중 작업이. 세계에서 가장 힘들어요. 뭐, 뭐. 이게 수중에서는 호흡이 딸리고 이게 되게 안 좋아요. 막 물이 있기 때문에 이게 육지처럼 작용이 안 돼. 뭐 크리에이티브에서는 전혀. 아, 왜 거기 있으세요? 골렘씨 가세요. 아, 뭐야, 이- 뭐야, 얘네들. <laughs> 내가 난이도를 어려움을 받고 났더니 다 난리가 났네. 비켜, 여기, 야, 여기, 야, 삼 호선 건설공, 건설, 건설장이에요. 예, 빠져버려. <laughs> 여기 와, 와, 엄청 많네요.
너무 좋, 민준아 너무 좋은 자리야. 빛.
암튼. 아, 이거 오늘 안에 못 만들겠네요, 이거. 이거 심지어 이거 길까지 모두 바다 랜턴을 바꿔야 하는 실정. 오. 수중으로 하면은 되게, 되게 재밌음. 오, 이거 바다. 아, 근데 이거 잠깐만, 스폰지 안 빼도 돼. 그냥 이게 흐르는 물 아니면은 레일이 이게 딱 깔 수 있거든, 이거. 깔려. 이거 봐봐, 깔려. 요즘, 요즘은 업데이트 해갖고 깔려요. 자, 그럼 오늘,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없어갖고, 일단 최대한 많이 만들어 놓고 끝내도록 하지요. 자, 어땠나요? 뭐, 음, 재미없었겠다면, 음, 제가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오늘 요즘 퀄리티가 떨어진다는 말이 이, 이, 있는, 이, 있는 거 아니겠죠? 예, 설마. 네, 아무튼 제가 죄송하다는, 아니, 뭐, 무슨 말이야. 아무튼 제가 영상을 너무 많이 안 찍어서 매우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지만, 저, 저도 본업이 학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음, 뭐 그렇다는, 그렇다는, 그러면 여기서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참 쓰레기가 진짜. 아무튼 전 가도록 하죠. 이 하필 촬영장이 자동차. 응? 예, 자동차에서 찍고 있어요. 지금 지하 주차장이어갖고, 자, 여기까지만 딱 깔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 언제 만드냐? 시간도 없는데. 이거 시간도 없어, 어차피. 그럼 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무서워. 또 엄마한테 혼나기 싫어. 자, 아무튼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오, 지금 삼 호선 건설 공장이 되게 멋지네요. 멋지다고요? 가장 힘들다. 아, 아니. 그러면 폭죽을 쏘아 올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와우. 아니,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아, 힘들어. 터트려버리. 아, 이거 뭐야. 아, 그럼 안녕히 계세요.